챗GPT가 만든
아, 이상한 직업 맞추기.
아, 네. 거기서 다리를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죠. 나머지는 제가 해볼 테니까 먼저 들어가세요. 아, 아.
예, 이제 제 차례죠. 준비된 모델입니다. 줄여서 준모라고 불러주세요.
아, 바준모. 우리가 새로운 안무를 좀 짜고 있는데 자네가 모델을 좀 도와줘.
바준모, 저는 바준모라서 습하고 어두운 데를 좋아해요.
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중간 다리가 하나 더 있잖아.
이렇게 있어요.
근데 종목이 종목이다 보니까 요거는 꼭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. 그래서 중간 다리도 이렇게 할지, 중간 다리를 뭐 이렇게 할지, 아, 정말 고민이야. 아, 이게.
아, 정말 원래 포징 대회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준모 자네가 다음 주에 있는 포징 대회도 중요하지만 그 선배가 다 한 달 뒤에 있을 이렇게.
발레 콩쿨.
아, 맞아. 맞아. 거기에서 할 이, 이걸 이 선생님이 만들어야 돼요. 자네 춤을 좀 췄다고 했지? 그러니까 자네가 좀 오! 자네 나와 함께 일해보지 않겠나? 내가 하고 있는 이 내가 교습소와 함께 운영하면서 하고 있는 이 패셔널한
발레 교습소에서요? 안무가요. 제가 그러면 바퀴벌레 대표로 이 안무가가 되는 거죠?
정리해서 말해주라고.
바퀴벌레 발레 안무가
아 그렇지 열심히 같이 일해보자고 준모군
제일 훌륭한 바퀴벌레 발레 안무가가 될 거예요.
댄스.